Hello. 안녕하세요. 방금 자고 일어났냐고요? 전혀요. 연습하다 왔는데 일어난 지 꽤 됐는데 지금? 지금 초췌해서 그런가? 많이? 보컬 연습하고 이제 택시 타고 왔어요. 숙소에. 개인 연습. 근데 뭐. 오호, 앞머리 너무 많이 자랐죠? 앞머리를 이제 내려면 이렇게 갈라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야 돼요. 아니면 올려야 돼요. 올려야 되는데 올리기에도 애매하고 안 올리기에도 애매하고 뭐가 나아요? 뭐가 나아요? 올린 게 낫나요? 아니면 안 올려도 낫나요? 아, 쉼표머리 같아서 좋다고? 쉼표머리는 옛날에 초아 선배님이었나? 쉼표머리 했을 때 진짜 뭐야? 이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뭐지? 막 이랬는데 그래서 막 일부러 막 이렇게 이렇게 쉼표머리 만들려고 했는데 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저 혼자 이렇게 만드는 거였어서 확실히 헤어 메이크업 스텝 언니 오빠들이 있어야지 이게 잘 만들어집니다. 아, 앞머리 누구야? 앞머리 얘기한 사람 계속 신경 쓰이잖아. 여기가 화장대예요. 화장대 겸 책상 겸 제 일기 쓰는 곳인 겸 노트북을 보는 겸 여기서 거의 모든 걸 해결한답니다. 이것도 다이어리도 여기서 쓴 거고 이렇게 아무튼 다이어리는 벌써 여기까지. 근데 많이 밀렸어요. 여기까지 이 정도 썼는데 반 이상을 쓴 것 같은데 지금 많이 밀렸어요. 지금 한 달가량 밀렸어. 이거는 제 뮤지컬 감상, 연극이랑 뮤지컬이랑 이제 감상문들. 오늘은 어떤 넘버가 유독 좋았고 뭐 오늘 기억나는 한 단어, 한 줄 이런 거 써요. 한 줄이 막 그렇게 대단하고 거창한 거 아니에요. 대단한 그런 글들은 아니고 뭐 유유, 난 돌아갈 곳이 있어요. <laughs> 이런 거. 그냥 이런 거예요. <laughs> 한 줄이 그냥 진짜 되게 별거 없어. 하나는 어떻게 그렇게 모든 걸 다 바치지? 이런 거. 가장 기억 남는 대사 한 줄이나 이런 것도 많이 쓰고 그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기 왜 있죠? 제 옛날에 노트 필기하던 게 여기 있네요. 가져갈 사람! 난 이제 필요가 없어. 난 이제 필요가 없는 그런 노트 필기예요. <laughs> 전의 양식. 저는 고전 산문에 갈래. 이런 거 <laughs> 써져 있네요. 해학 풍자적 표현. 제가 단발로 자르고 싶어가지고 그랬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이세요? 아주 살짝 잘린 거? 그래서 약간 힘이...
You know I can paint the world, sitting there in black and gold. You the perfect chemical. I gotta test, I gotta know.
어제 올린 거 그냥 그대로 썼어요. 이모티콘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오늘 막 특별한 하루를 보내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소소하게 일상적인 그냥 그런 하루를 보내서 별로 할 게 없어서 어제 거 그대로 썼습니다. 가져다. 키위. 키위 사과 맛있죠. 키위 사과 좋아해요. 내가 안 좋아하는 과일이 있을까? 안 좋아하는 과일은 없어요. 모든 과일을 사랑합니다. 커버 해달라고요? 회전목마 같은 커버? 요즘 유행하는 그런 커버가 있나? 제가 진짜 밈이랑 이런 걸 잘 몰라요. 요즘 제 알고리즘이 그런 쪽으로 추천을 해주지 않아서 잘 모르고. 요즘 밈이 뭐예요? 요즘 유행하는 밈. 그건 많이 봤어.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그분 노래 있잖아요. 그 일본 가수분의 노래에 춤추는 사람들이 그 노래에 맞춰서 춤추는 챌린지를 하는 걸 봤어요. 그런 건 많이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아이명님. 그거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거에서 멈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또 있나? 폼 미쳤다? 나 이거 봤는데 나는 이 밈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이건 위버스 올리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몰라요. 난 조금 어감이 좀 별로야. 어감이 조금. 나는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laughs> 무한도전 박명수 선배님이 예전에 유행어라고 밀었던 낀이랑 묘? 뒤에 낀이랑 묘 쓰는 거 요즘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서 저도 가끔 가다가 가끔 써요. 근데 나는 그런 걸 막 일부러 막 장난친다고 이런 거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애들이 쓰니까 갑자기 나도 익숙하게 그렇게 진짜 가끔 한번 쓰지 그것도 잘 안 쓰고. 맞아, 뭐 하는 묘 <laughs> 이런 거 써요. 가끔. 근데 이것도 진짜 가끔. 옛날에는 애들도 많이 했는데 요즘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있지? 요즘 또 유행하는 밈이 있나요? 유행하는 밈? 참 모르겠어. 햄스터가 밈이에요? 햄스터? 나 요즘 막 노래도 <laughs> 진짜 넘버 위주로 들어서 진짜 요즘 무슨 노래가 차트에 있고 무슨 노래를 요즘 사람들이 많이 듣고 이런 것도 잘 몰라요. 나 진짜 <laughs> 내 일상이 완전 거기로. 맞아, 나 엠지세대가 아닌가 봐. 엠지세대라는 게 뭐예요? 난 아직도 궁금해. 엠지세대가 뭘까? 엠지라고 해요? 엠지세대? 아, 맞아. GOAT. 이게 뭔 뜻이에요? 나 이걸 몰라. 대충 좋다라는 느낌은 알 것 같아요. 약간 good이랑 good 같은 느낌 아니야? Good? Good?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Good! 이런 느낌? 그냥 역대 최고? Greatest of all time?